입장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오, 많이들 입장하시네요. 다들 들어오느라 빈털터리 제이지님 들어오셨고요. 완디아의 본듀님 <laughs> 들어오셨고요. 다죽자 타노스님. 급하게 들어오셨나 보다. 오타 엄청 많이 나신 분도 있어요. 마이이응님도 들어오셨어요. 어, 이제 보이는구나. 뭐야, 이거 봐. 이런 사람들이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제, 가장 저의 큰 패착이 뭔지 아세요? 이 오픈 톡방을 여니까 여기서 다 저장해서 나가더라고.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고화질을 이제 다 들고 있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황자 하이. <laughs> 황자의 법칙. 봐봐, 이런 이모티콘 어디서 나는 거야? 자, 다들 들어오셨죠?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가 먼저 사진을 좀 보여드릴까요? 음, 보여주시죠. 자, 만약에 이런 사진이 뜬다. 그럼 뭐 톱스타가 사는 세상? 뭐야? 반응 왜 이래? 웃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슈퍼스타의, 슈퍼스타를 바라보는 시선? 뭐야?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는데 오늘. 그리고 뭐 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뭐 아래는 꽃보다 학연? 오, 좋았어. <laughs> 한 분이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 뭐야, 사진 보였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 올리는 시간 아니라고. 여러분 주제가 있잖아요. 저렇게 멋있는 사진 잘 해놨잖아요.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런 거 바나나 먹는 거 좀 올리지 말라. 어? 어라? 근데 여, 여러분 요즘 반다나 유행인 거 알죠? 네. 앞서 나간 거예요. 안 받아. <laughs> 절대로 키스만 영어로 한 게 너무 웃겨. 이, 맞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하실 수 있죠? 네. 그럼 이제 이 드라마의 제목은 절대로 키스, 참을 수 없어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어, 어, 귀엽네요.
그 그러면 저거 제가 낮에도 한번 여쭤봤는데 이런 이모티콘은 평소에도 써요? 네. 친구들이랑? 그 뭐 회사 상사분들한테도 혹시 써요? 아, 가리긴 하는 거죠? 오케이. 때와 장소만 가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누구랑 싸우라고. <laughs> 아니, 이거는 뭐. 근데 여러분, 제가 낮에도 한번 이런 경험이 있어서 그런데 주제가 있잖아요. 그 제가 던져드린 주제가 있고 이번에 이해도 잘 하셨잖아요. 그럼 저렇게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쵸? <laughs> 너가 안 돼. 어, 왜 이렇게 동그라지? 아, 그 소자씨, 아, 소자씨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사진에 대한 제목을 지어주신 거네. 아이고. <laughs> 대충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아니, 폰트라도 좀 맞춰주던가. <laughs> 그냥 블랙박스로 다 지워버려놓고. 그럼 잠깐만. 지금 이게 저예요? 이게 별빛이고? 잘, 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도대체 주제와 맞는 팔꿈치에 본드 묻은 썰 푼다? 아니, 어떤 사진이? 이 사진에? 이거? 아, 그 밑에? 아, 저거? 아, 팔꿈치에 본드 묻은 썰. 잘한다. 잘하네. 이번 생엔 엠지가 되어줘. <laughs> 뭐야? 뭘 감당하는 거야? 자, 여러분 잘 하고 있어요. 잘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 머리 위에 해바라기 삼천. 아, 이분들이 지금 사진을, 아, 아, 저 사진에 내 머리 위에 해바라기 삼천 원. 어, 맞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거 조금 궁금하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아침에 눈을 떠보니 과거로 돌아왔다. 철쭉소년을 만드는 레전드를 졸업사진 촬영하는 날로 슈퍼스타 차학연. 아, 오, 질문이었네? 오, 고난도. 저는 글쎄요. 다시 여러분들이 좋아하신다면 찍어야죠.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어, 근데 그쵸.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그 엄, 예? 그 엄지손가락 닮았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죠? 아니, 괜찮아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의 생각 잘 알겠습니다. 오, 오, 아이고. 오, 팡자 폼나게 사진 찍기. 어? 이거는 책 표지 아니야? 와, 근데 이, 이 잠깐 사이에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원래 있는 거예요? 아, 원래 있는 거예요? 초인싸 철쭉소년 원작 별빛 슬퍼하지 않아도 괜찮아? <laughs> 이 아련함이 너무 약간. 근데 그 제목은 어, 오, 오, 이런 거 좀 고퀄이다. 아무도 반응 안 하는 거 봐. 진짜 못 나온 사진만 좋아가지고. 자, 그럼 이제 슬슬 정말 뽑아봐야 됩니다. 음, 잘 만들었다. 여유 잃지 않기. C열 안 보여요? 네. <laughs> 아니었어요. 누리날 서른날의 차학연. 차학연이 곧 트렌드. 자, 이제 그러면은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몇 년째 따라다니는 사진이에요. 동그라미 사진. 차학연 집에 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고민 시리즈 일부작. 고민 이, 고민 삼. 뭔가 <laughs> 지옥에서 온 파니언. 자, 왜 이렇게 울어요, 이분? 신명나는 인생. 아이디는 신명나는 인생인데 <laughs> 왜 이렇게 울어? 아, 너무 울지 마요. 아이디는 근데 신명나는 인생인데 웃긴다. 우와, 이것도 잘 만들었네.
악차학연. 어, 이거 좀 잘했다. 자, 이제 정말 뽑아봐야 됩니다. 이거 친구들이에요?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지 마세요. 머리로 생각하고 말하기. 어, 이 친구 가족 사진 장르 스릴러. 아, 아까 그러면 우리 그거 할까? 엄지손가락 합성해주신 분? <laughs> 어, 지쳤나봐요, 다들. 엄지손가락 합성해주신 분 여기 계세요? 어, 저기 계시네요. 혹시 마이크 한번. 소원 들어드리고 이분은 찾자. 한번 찾아보자. 네. 아까 엄지손가락 저기 그 누구의 엄지손가락이에요?
어, 아까 막공 보고 그 기다리는 시간에 네, 네이, 네이버에서 <laughs>
네. 네. 만들었어요? 아, 그렇게까지 할 일이었어요? <laughs> 그럼 그 눈은 코, 입이 있는 걸 찾은 거예요?
네.
어, 잘했다. 그러면 이제 되게 잘했으니까 소원 들어드려야겠죠? 아, 잠깐만. 그럼 소원도 생각했을 것 같아.
어,
소원이 있어요?
생각했는데요.
안 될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다른 거 있어요?
아, 그 생각한 거 하면 안 돼요?
어, 한번 말씀은 해보세요.
길티 챌린지.
길티 챌린지가 뭐예요? 아, 어, 그, 잠깐만. 영상 있어요, 혹시? 아니, 이렇게 열 순 없고. 아니, 뭐가? <laughs> 혹시 다른 것도 있어요, 소원이? 또 다른 소원이 있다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거.
어,
그럼 좀 고민해 볼래요? 저 저분 좀 찾게. 좀 고민해 볼 수 있어요? 혹시 저거 엔기염인, 아이디는 또 엔기염이야. 어디 계세요? 숨는 거 봐. 어딜 숨으려고. 어떻게든 찾아내려니까. 혹시 계세요? 여기 없는데 저걸 보는 것도 웃기잖아. 알겠습니다. 안 찾아낼게요. 소원 혹시 생각하신 거 있어요?
그러면 애교.
오랜만에.
네.
어, 보고 싶은 애교 있어요?
아, 보고 싶은 애교는 없지만 그냥 아무 애교나 되는 거예요. 그럼 가서 해줄까요? 가서 해줄게요. 무대 위에서 하는 것보다 덜 쑥스러울 것 같아요. 어? 휴대폰 준비하는 거 봐. 뭐 해야 되지? 그럼 재환이가 자주 하는 걸로 할게요. 잠깐만 하고 갈게요. 해요. 했어요. 그럼 셋 중에 딱 하나만 보여줄게요. 어쨌든 소원이셨으니까. 그냥 이런 거 했어요. 박수 외치냐고. <laughs> 네. 여러분 채팅 극장을 그럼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보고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괜찮았나요? 여전히 여러분들은 변하지 않았구나를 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뭐랄까 가까이서 이야기할 수 있고 누구보다 좀 가까이에서 스킨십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참 행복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네. 특히나 좀 가까이서 이야기 나누는 느낌이 나죠. 네. 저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함께 해서 너무 즐거웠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걸 당장 어떻게 해? 아니 근데 죄송한데 이걸 당장 어떻게 해요? 한 번만 더 봐도 돼요? 한, 한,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근데 이 남의 속살을 봐도 되는 거예요? 제 팬미팅에서?
알겠습니다. 어, 구경하시려고요? 여기서 보신다고요? 뒷모습 보신다고요? 아, 여기서 이거 틀어주신 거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로 최고였어요. 어, 아, 음악 한번 주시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이렇게나마 여러분들 <laughs> 즐거우셨다면 다행이고요. 어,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구나. 제가 낮에도 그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어느덧 아까 얘기하면서도 마지막 코너입니다라는 말을 하는 순간, 아, 여러분들이랑 있으면 제가 참 여전히 편하고 어, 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함께 떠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누군가는 약간 무대 위에서 이렇게 두 시간 동안 혼자 떠드는 게 <laughs> 어, 힘들지 않냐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랑 있으면 어, 그 시간이 참 누구보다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이제 정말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인데요. <laughs> 화는 내지 말자고. 이 시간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간직하고 싶으니까 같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사진 한 장 저희 같이 찍어요.
<laughs> 어, 감, 감사합니다. 진짜 몰랐어요. 어, 컬러도 이렇게 센스 있게. 음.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노래라도 한 곡 불러주시겠어요? 이왕 생일인데. 축하해.
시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 고마워 너무 Thank you for my love. 너 태어나줘서
어라?
내게 그대뿐이야. 자 이제 촛불을 꺼줄래 my love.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러면 케이크와 함께 저희 사진 같이 찍을까요? 아, 이게 꽃갈, 꽃갈모처럼 돼 있으니까. 케이크 깨고도 한 장 같이 찍을까요? 뭐하지? 볼콕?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꽃받침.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공이오 채널 아차학연 이제 정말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어. 아, 여섯 시예요? 제가 매년 오늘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이 뭘 준비하면 좋아하실까, 그리고 어떤 걸 보여드리면 좀 재밌게 환하게 웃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좀 함께 하다 보니 그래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을 함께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어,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들께는 좀 선물이었으면 좋겠고, 오늘 받은 에너지 잘 간직해서 다 그대로 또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걷고있다 들려드릴게요.